오늘은 특별히 같이 씻으면 안 돼요.
왜 우리 부부야 받아들여?
같이 씻으면 안 돼?
씻지 말자.
왜 같이 씻자?
한 번쯤은 더럽게 자야 돼.
뭘 더럽게 자네?
아, 나 더럽게 잘 거야.
아!
아, 아, 열두 시가 넘었네. 이 마누라한테 혼날 텐데. 그렇지. 여보,
왜 이렇게 늦었어?
지하철이 전복돼서 나만 살았어.
뭐?
응.
여보 괜찮아?
어, 괜찮아.
이제 처 맞을 건데 괜찮아?
어, 괜찮아.
어? 장난하냐? 전복이 왜 되냐? 천천히! 꺼져! 사라져!
이렇게 들어가면 더 맞을 텐데. 아, 좋았어. 문이 열리네요.
그 문으로 나가. 나가! 이 시간 노래 왜 불러? 그걸 왜 부르냐고! 사라져! 꺼져!
노래를 부르면 더 맞을 거란 말이야. 아, 근데 상상만 했는데 이렇게 온몸이 이렇게 삭신이 쑤시냐. 아씨. 좋았어. 솔직하게 얘기하자. 여보,
왜 이렇게 늦었어?
회식 갔다 왔어. 부장님한테 좀 아부 좀 하고 왔어.
아우, 이 인간 못 살아. 그냥 죽어라, 죽어라, 죽어. 네 맘대로 살아.
잘못했어.
아우, 진짜.
잠깐만. 내 이름으로 보험 들어놨네? 이재형 생명보험 십억?
아무것도 아니야.
이래서 나한테 죽어라 죽어라 이런 거 아니야?
아우, 아이 무슨 소리야. 어, 자기야, 내가 커피 타놨는데 이거 마셔.
그래.
응.
커피에 독을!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아, 불안해.
자기야, 내가 커피 타놨는데 커피 마셔.
어.
응.
아, 좀 이따 먹어야겠다.
어, 마셔.
아, 이따 먹을래? 이따 먹을래.
아이, 마시라니까.
아, 이따
아, 학교
어,
먹을게.
다녀왔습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
어, 우리 진욱이 왔어? 응.
아, 어, 커피네.
그래. 응.
아,
안 돼!
아, 아, 뜨거!
역시! 아, 천천히
뜨거워, 뜨거워.
아우, 이거
먹었어야지.
원샷을 하면 안 되지.
잔인해, 진짜. 아.
아유, 그나저나 오늘 성적표 나온 날인데 성적표 갖고 왔어?
하, 당연하죠. 여기 있습니다. 저 전교 일 등 했어요.
어머!
<laughs> 야, 예견하구만.
여보! 여보, 이거 좀 봐요! 어머! 우리 아들아 갖고 싶은 게 뭐니?
응.
어, 대장 잠바 갖고 싶어요.
어!
어, 대장잠바 사줘야지.
그래,
응.
아, 진짜로?
그래, 그래.
예.
국적 얼굴. 그렇지.
어, 진짜로.
어, 사줄 거야.
역시 우리 엄마 아빠 최고. <laughs>
뭘 그렇게 실실 쳐웃어. 성적표 주라니까?
빨리, 빨리 드려.
성적표 달라고!
여기 있습니다.
엎드려. 이게 성적이라고, 성적이라고, 성적이라고 갖고 왔어!
아,
그래.
아우, 아파. 아우, 다음부터 잘할게요. 아우.
성적표 달라니까? 성적표 달라고 뭔 생각하니 너?
빨리 드려.
어, 여기 있습니다.
응.
엎드려.
에휴, 못했나 보네.
이게 성적을 이딴 식으로.
에이.
아우, 아우. 분명 이렇게 성적표 주면 엄마가 때릴 거란 말이야. 아, 그래.
성적표 내일 나오는데요?
뭔 소리야 방금 성적표 줘놓고.
그래, 줬으면서.
엎드려.
네가 방금 줬잖아.
엎드려. 이게 이제 대놓고 거짓말, 거짓말하네.
아우! 아우! 아우!
줘놓고 왜 그래?
어, 이거 상상인데?
현실이야.
현실이야. 앞에 사람도 다
상상이에요.
다 봤어.
보고 있었어.
어, 상상인데 왜 이렇게 하...
뭔 상상이야?
아니에요?
너 네 방으로 들어가.
저 방이 어디 있어요?
상상해서 들어가.
아, 예. 내 방은 저기 있다.
아,
그래.
예.
아우, 저거 진짜 속상해 죽겠어. 저거 어떻게 진짜로.
당신 닮아서 그렇지 뭐. 아이.
아우, 기분도 꿀꿀한데 여보.
음.
우리 둘째나 가지자.
아, 갑자기 피곤한데?
어?
아, 어, 술기 막 올라오는데 들어 자야겠다.
어, 여보 그냥 자려고?
어, 나머지 씻을게.
아니야, 내가 먼저 씻을게.
그래.
맞아. 분명히 이렇게 샤워 먼저 한다고 얘기하면 저 자식 먼저 코 잘 거야. 안 되겠어. 샤워 아니야. 여보 그냥 잘 거야?
어, 나 씻을게.
응. 오늘은 특별히 같이 씻으면 안 돼요.
왜 우리 부부야 받아들여?
같이 씻으면 안 돼?
씻지 말자.
왜 같이 씻자?
한 번쯤은 더럽게 자야 돼.
뭘 더럽게 자네?
아, 나 더럽게 잘 거야.
아우! 잠깐만. 사소한 샤워 때문에 거사를 그르칠 순 없어. 건너뛰는 거야. 여보, 그냥 잘 거야?
어. 어, 피곤해, 나.
응, 그럼 내가 마사지 해줄게.
좋았어. 어우, 시원하다.
어, 좋아?
어. 여보, 담배 폈지?
응, 응.
끊으라 그랬지? 저리 가.
맞아. 아까 베란다에서 담배 하나 빨았는데? 오, 이거 생각하기 잘했어. 걸릴 뻔했어. 바로 그냥 들이대는 거야. 여보, 그냥 잘 거야?
응. 아, 자야지.
근데 나 오늘 속옷 새로 샀는데 한번 봐줄래?
그래? 싫어.
돼지기 싫으면 그냥 봐.
어.
자,
어, 기대된다.
속옷 짜잔!
너 아무것도 안 입어서! 이런.
<laughs>
어, 가슴에 털이 있어! 이런 발모지를 어디서 난 거야?
여보,
그렇게 좋은 털이 났어?
여보, 오늘은 진짜 둘째 가져야 돼. 알았지?
아!
알았지, 여보.
걸레를 짜고 있어. 더러운 물로 샤워를 했어.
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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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어, 전혀 섹시하지 않아. 어색하기만 해. 어, 바닥을 닦고 있어.
잠깐만, 여보, 여보, 아, 여보, 여보, 여보.
아, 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 어색한 짓. 아, 귀신 같아. 아, 더러워. 아!
야! 그러다 그냥 가버리면 어떡하냐? 어우, 씨.
아, 아, 열두 시가 넘었어. 아, 마누라한테 혼날 텐데. 여보.
왜 이렇게 늦었어?
어, 지하철이 전복돼서 내가 나만 살았어.
여보 괜찮아?
어, 괜찮아.
처 맞을 건데 괜찮아?
역시 내 생각대로 되고 있구만.
뭔 네 생각이야?
요즘.